다음 몇 개 해야 돼요? 3개 도전하세요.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. 액션!
하나,
둘,
셋,
그렇지! 좋아! 다음 몇 개? 4개.
세 개 중에 두 개 박살났어.
그럼 또 이렇게 만들어야죠. 또 만들어서 할게요.
세 개 중에 두 개 박살났어. 예.
<laughs> 대단하다.
1점. 나의 주먹 펀치 팡! 하나,
오, 손날로 한 거 맞아?
셋,
와, 손 아파. 왜 아프겠어요? 여기로 하면 아파요. 여기로 하면 안 아파요.
여기로 했는데 여기도 아파 지금.
여기가 아프지?
오케이, 부러졌다.
너무 많이 가이지. 알겠지? 그래야 안 아프고 안 다쳐요. 아, 서진아! 여러 번 하면 안 돼. 딱 한 번만 해야지. 딱 한 번입니다.
나 5개.
6개 했다고? 와, 4개 성공! 다음 몇 개 해야 돼?
난 펀치맨, 난 펀치맨,
5개 도전하세요. 빨리 만들어.
난 펀치맨, 난 펀치맨, 난 펀치맨. 간다. 다시 간다. 4개.
두 개만 만들어, 두 개만 더.
다시 간다. 4개.
자, 5개 도전 갑니다.
도깨비 아저씨를 만나면 힘이 솟아요.
5개 도전! 아니, 아까 4개 성공했잖아.
도깨비 아저씨를 만나면 씩씩해져요.
지금 5개 도전. 자, 준비! 와! 너무 잘해. 또 만들어. 6개 가보자.
네 개는 박살났어.
하나, 둘,
내가 이 정도면
셋, 넷, 다섯, 여섯, 6개 도전! 실패! <laughs> 예, 두 번만에는 성공했는데 아쉬워요.
한 번만에 여섯 개 성공했어요.
아쉬워. 자, 이제 퍼즐 맞추고 가면 돼요. 퍼즐 맞추세요.
하성아, 다시 한번 보여줘. 6개 했어?
몇 개까지 했습니까?
다섯.
몇 개에서 실패했어요? 아직 하고 있어요? 몇 개 성공했어요? 몇 개까지 했어?
지성아, 찍었어, 사진?
5개 했어? 실패했어, 성공했어?
우와. <laughs> 오, 손이 아파.
실패했어.
오.
괜찮아요. 이제 또 올리고 합시다.
자, 격파할 때 얘들아, 격파해야 한번 더 말해줘. 그거 다 할 수 있어, 서진아? <laughs>
자, 이제 퍼즐 맞추고.